온라인 예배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예삐와 K가 알려줄게 모여라.
단정하게 옷 입어요. 잠옷은 넣어놔.
바른 자세 좋아요 good. 너 일어나 빨리.
띠링띠링 문자 와요. 알림음은 꺼놔요.
꺼놔. 조용 조용 말씀 집중 딴짓은 멈춰요.
멈춰.
기억해요 어디서나 함께하는 하나님. 아멘. 예삐와 K와 함께해요 온라인 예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약 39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탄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많이 많이 사랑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2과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꼭꼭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이에요. 밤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저 별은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어서 왕을 만나러 갑시다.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뚜벅뚜벅 먼 길을 떠났어요. 드디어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있나요?
우리는 왕의 별을 보고 왔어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네? 왕이 태어났다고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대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온 예루살렘에 퍼졌어요. 헤롯 왕에게도 이 소식이 전해졌어요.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그 왕이 어디서 태어났다고 하더냐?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대답했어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길 베들레헴이라고 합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을 궁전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별에 대해 자세히 물었어요.
너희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느냐? <clears throat> 베들레헴으로 가보아라. 그곳에서 아기를 만나게 되면 나에게도 전해주어라. 나도 가서 경배할 것이다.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왕의 말을 듣고 궁전을 나온 박사들은 놀라운 것을 보았어요. 바로 동방에서 보았던 왕의 별이었어요.
오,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서 별을 따라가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저곳에서 별이 멈췄어요.
저기에 왕으로 오신 아기가 있나 봐요.
동방 박사들은 별이 멈춘 곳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 마리아, 요셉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님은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어요.
저 아기가 왕으로 오신 분인가 봐요.
아기 예수님을 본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에게 선물을 드렸어요. 엎드려 경배했어요.
왕으로 오신 분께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요.
오늘은 성탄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박사들이 기뻐하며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오늘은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아주 아주 기쁜 날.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똑딱 똑딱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별들이 빛나는 밤이에요. 밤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 별은 왕이 태어나는 걸 알려주는 별이에요. 어서 왕을 만나러 갑시다. 또 동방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먼 길을 떠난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있나요? 우리는 왕의 별을 보고 왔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이 이야기는 많이 많이 예루살렘에 퍼졌어요. 이 당시의 왕인 헤롯 왕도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헤롯 왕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어디에서 태어났느냐고 묻는 헤롯에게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기를 베들레헴이라고 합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을 궁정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별에 대해서 자세히 묻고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으면 나에게도 알려달라고 말했어요. 궁전을 나온 박사들은 놀라운 것을 보았어요. 바로 동방에서 보았던 왕의 별을 보았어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동방 박사들은 별이 멈춘 곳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님을 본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선물을 드리고 엎드려 경배했어요. 왕으로 오신 분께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성탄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기뻐하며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귀한 선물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정성과 마음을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